어, 일단 예쁩니다. 예뻐요, 일단.
지난 오월부터 광주 기아 챔피언스필드의 관람석 노후 좌석을 교체하는 작업이 진행됐습니다. 삼 층 통로에는 붉은색의 새 좌석 자재들이 순서를 기다리고 있는데요.
지금 챔피 의자 교체하고 있는데 현재 진행률은
음. 한 지금 진행률은 백 퍼센트 중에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된 것 같아요. 이십, 삼십 퍼센트 정도?
그러면 그러면은 팔월 말까지 교체한다고 이 층까지 그때 다 완벽히
네. 음, 네, 그때까지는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.
프로야구 경기가 없는 월요일과 원정 경기 때를 노려 집중적인 교체 작업이 이뤄지고 있으며 칠월 일일 기준 전체 관람석 수 이만 오백 석 가운데 오천팔백칠십이 석, 이십구 퍼센트가 완료됐습니다.
바뀌어서 느낀 점.
우선 이제 색깔부터가 다르잖아요. 색깔이 선명해서 너무 좋았고 좀 더 튼튼해진 것 같아요.
전보다 훨씬 색상도 더 예쁘고, 어, 일단 예쁩니다. 예뻐요, 일단.
바뀐 관람석의 팬들의 반응은 긍정적이었는데요. 진한 붉은색 좌석들이 시각적으로 훨씬 깔끔해졌다는 평이 많았습니다.
처음에 광주시가 챔피언스필드 의자를 안 바꿔준다고 했는데 이 사실 알고 계세요?
몰랐어요. 아, 바꿔야지.
네, 그거는 본 것 같아요. 그 방송에서.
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?
네. 아니 이제 어쨌든 이 광주 시민들하고 또 다른 고장에서 찾아오는 사람들이 여기를 이용하면 광주시도 홍보가 되는 거고 광주시에도 이득이 있는 거잖아요. 그러면 광주시도 당연히 여기에 보탬이 돼야 되는 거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어요. <laughs> 네.
챔피언스필드 시설적으로 개선점이나 원하시는 점.
음. 이 층에 보면은 음식 판매하는 곳이 많은데 음식들이 좀 밖에서 먹는 음식보다는 좀 맛이 덜해요. 너무 덜하고 그다음에 또 줄을 너무 많이 서니까 매장이 더 들어와야 되는데 매장이 너무 매장 수도 좀 적은 것 같고 우리가 느끼기는 그 정도? 예.
이제 의자도 더 편하게 바뀌었으니 직관 달려보자고요.
기아 타이거즈 화이팅!